안녕하세요. 책 읽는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책 읽는 숲은 부모님들이 딸들에게 원서를 읽어줄 때 도움이 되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그리고 저는 책 읽는 숲을 지키는 숲지기 작가이자 번역가인 유윤한입니다. 딸들이 과학기술계로 진출하도록 영감과 용기를 불어넣어줄 열여섯 번째 책으로 Vaccine Innovators Pearl Kendrick and Grace Eldering, 백신으로 세상을 바꾼 펄 켄드릭과 그레이스 엘더링을 선택했어요. 수전 우드가 글을 쓴 이 책은 백일해에 대해 최초의 효과적인 백신을 만든 두 명의 미국인 과학자 펄 켄드릭과 그레이스 엘더링의 삶을 다루고 있어요. 두 과학자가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설계해 결과를 얻는 과정이 아주 잘 그려져 있지요. 펄 켄드릭은 천팔백구십 년 팔월 일리노이주 휘튼에서 태어났어요. 세 살 때 백일해를 앓았지만 다행히 살아남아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시러큐스 대학에서 동물학을 공부한 뒤 잠시 고등학교 과학 교사로서 일했어요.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과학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기 때문에 컬럼비아 대학에서 다시 세균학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십구 년 그녀는 미시건 보건부의 과학연구원이 되었어요. 당시엔 제일 차 세계대전 중이라 남성 과학자들이 전쟁터로 떠난 상태여서 여성들이 취직할 수 있는 빈자리가 많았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백일해 백신 연구의 소중한 파트너가 되어준 그레이스 엘더링을 만났어요. 엘더링은 천구백 년 미국 몬태나에서 태어났어요. 켄드릭처럼 그녀도 어릴 때 백일해를 겪고 살아남았어요. 그녀는 의사가 되고 싶어 몬태나 대학에서 생물학과 화학을 공부했지만 학비가 부족해 의학 공부는 포기해야 했어요. 잠시 교사로 일하던 중 미시건 보건부에서 자원봉사 연구원을 모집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엘더링은 과학연구원으로 훈련받기 위해 이 자리에 지원했고 육 개월 후 급여를 받는 정식 연구원이 되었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백일해가 미시건주 그랜드 래피즈 지역을 휩쓸었어요. 켄드릭과 엘더링은 전염성이 높은 이 질병과 싸우기 위해 거의 잠도 자지 않고 일했어요. 환자가 있는 집 문을 두드리고 환자의 기침 분비물을 채취해 분석했어요. 그런데 이때도 다른 연구 업무가 너무 많아 백일해 연구는 늘 밤에 했다고 해요. 두 사람은 모두 대가나 인정을 받지 못해도 하고 싶은 연구를 포기하지 않는 타고난 과학자였어요. They could work on it only after their daily duties were done. 그들은 하루의 업무를 다 마친 후 그 일에 매달릴 수 있었다. This was similar to taking on another job without extra pay.
이것은 마치 돈을 받지 않고 일을 하나 더 맡아 하는 것과 같았다. 켄드릭과 엘더링은 이때 환자의 집을 방문하면서 치명적인 질병과 가난의 현장을 보았어요. 전쟁과 공황 속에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시민들의 집에선 백일해에 걸린 아이들이 숨이 넘어갈 때까지 기침을 하고 있었어요. 제대로 먹지도 못한 채 빨개진 얼굴로 토할 때까지 기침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두 사람은 어떻게든 효과적인 백일해 백신을 개발해야겠다고 마음을 굳혔어요. We listened to sad stories told by desperate fathers who could find no work. 우리는 일자리를 잃은 아버지들의 하소연을 들었어요. We collected specimens by the light of oil lamps from whooping, strangling children. 그리고 어두운 램프 아래서 숨이 넘어갈 정도로 발작적으로 기침하는 아이들을 보았지요. 그 아이들에게서 표본을 채취해야 했어요. 백신 개발은 계속되었고 추가 자금이 절실히 필요했어요. 켄드릭은 영부인 엘레노아 루스벨트 여사를 실험실에 초청했어요. 놀랍게도 루스벨트 여사는 이 초대를 받아들여 켄드릭과 열세 시간 넘게 함께 지내며 설명을 들었어요. 남편인 루스벨트 대통령이 소아마비를 앓았기 때문에 영부인은 어린이들의 전염성 질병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녀는 켄드릭의 연구를 높이 평가하며 자금을 모아주기로 했지요. 켄드릭은 고아를 신약 실험 대상으로 삼던 기존의 연구 방법을 그만두고 싶다고 밝혔어요. 영부인은 이 의견에도 동의해 정부의 검토를 요청했지요. 이후 켄드릭과 엘더링의 실험에는 사천 명이 넘는 지역 어린이들이 참여했고 백신 접종을 받은 아이들은 즉시 백일해에 대해 강한 면역력을 보였어요. 그리고 켄드릭과 엘더링 두 사람 모두 스스로에게도 백신 주사를 놓으며 실험에 참여했지요. To be certain the vaccine was safe, Kendrick and Eldering even injected themselves. 백신이 안전하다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 켄드릭과 엘더링은 스스로 접종했어요. They too had no ill effects. 그들 역시 아무런 부작용을 보이지 않았어요. 켄드릭과 엘더링의 연구 덕분에 백일해를 거의 완벽하게 예방할 수 있게 되었고 이들이 만든 백신은 지금까지 천오백만 명이 넘는 생명을 구한 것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주사 맞는 것을 너무도 싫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세 개의 백신을 단일 주사로 결합했지요. 디프테리아, 백일해, 파상풍을 결합한 디피티 백신이 바로 그것이에요. 이후 켄드릭과 엘더링은 영국, 멕시코, 중남미 아메리카 등지에서도 백신을 만들어 접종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두 사람은 연구에 대한 노력과 열정을 인정받아 정부의 지원 속에 공부를 더할 수 있었어요. 켄드릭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엘더링은 천구백사십이 년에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마지막으로 엘더링이 평소 어떤 자세로 일했는지에 대한 인터뷰를 들으며 영상을 마칠까 해요. I always knew that a woman worked in field that was largely occupied by men. She had to be a little bit better. 나는 늘 잘 알고 있었어요. 남자들이 주름잡는 분야에 여자가 끼어들어 일하려면 항상 뭐든 조금이라도 잘해야 돼요. Vaccine Innovators Pearl Kendrick and Grace Eldering을 읽으면 다음 용어들과 친해질 수 있어요. Bacteriology, Contagious, Polio, Test Group, Control Group, Culture Plate, Growth Media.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